보름달이 뜬 밤, 안개비가 내려요. 어둑하고 조용한 골목길. 우산도 없이 한 아이가 뛰어가고 있네요.
어? 저게 뭐지? 매일 다니던 길인데 저 문은 처음 보는 거네?
아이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기로 했어요.
우와, 우리 마을에 이런 정원이 있었나? 저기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이는 좀 더 가까이 가보았어요. 연못에 핀 꽃이 정말 예뻤죠. 그리고 그때 나무 끝에 달린 작은 종이 맑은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종소리를 따라 꽃이 노래하듯 말했어요.
안개비가 내리는 보름달의 밤. 착한 아이가 찾아왔구나. 말해주겠니? 너의 작은 소원을 들어줄게.
아이는 놀랐지만 금세 기분이 좋아졌어요. 어떤 소원을 말할까 고민했죠. 그것도 잠시 아이가 슬픈 얼굴을 하고 있네요.
엄마하고 같이 있고 싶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아이의 말이 끝나자 꽃이 빛나기 시작했어요.
아이야, 너의 바람대로 될 거란다. 하지만 하나만 기억하렴. 얻는 게 있다면 잃게 되는 것도 있다는 사실을.
어, 어떻게 된 거지? 잠들었었나? 어, 엄마?
우리 아가, 잘 잤니?
아이는 바람대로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맛있는 밥을 같이 먹고, 맘껏 뛰어놀고, 시장에 놀러가서 구경도 했답니다. 아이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내 그림자가 어디 간 거지?
아이는 그제서야 꽃의 마지막 말이 떠올랐어요.
보름달이 떠오른 밤 안개비가 내린다면 다시 나를 찾아오렴.
아이는 꽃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림자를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